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자금 중에서 정책자금이니까 대출입니다. 서울시 소상공인에게 이제 최대 1억 원까지 저금리로 지원하는 안심자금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시 자금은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안심금리자금이라는 이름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. 한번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. 서울시에서 만든 이번에 안심금리 자금은요, 한 이제 7천억 정도 규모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서울시에 있는 중소기업 소상공인에게 지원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사업은 최대 1억 원까지 지원이 되는데 금리가 시중금리에서 1.75에서 2.75%까지 금리 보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즉 금리를 한 2% 정도 깎아준다는 얘기라고 좀 볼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변동금리긴 한데 금리를 한 1.7%에서 2.7% 정도를 깎아주는 자금이니까 아무래도 대출을 받을 때 금리 부담이 좀 낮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얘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서울시에서 해당돼서 다른 지역에 해당이 안 돼서 좀 아쉬운 건 있지만 서울시에 계신 소상공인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예산은 총 7천억이고요. 업체당 최대 1억까지 지원을 하는데 평균 3.7% 금리를 이렇게 좀 목표로 하게 됩니다. 중간에 금리가 좀 올라가나 내려갔을 때 좀 적게 금리를 보전한다는 건 이자를 깎아준다는 얘기입니다. 적게 깎아주면 1.75, 많이 깎아주면 2.75를 깎아준다. 그래서 실제 부담금리를 3%대에서 여러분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자금입니다. 그래서 유흥업이나 도박강약 투기업만 아니라면 서울시 소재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누구나 다 지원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사업에 대해서 조금만 더 상세적으로 알아보면 공식적인 명칭은 서울시 안심금리 자금이라고 할 수가 있고 서울시 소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인데 업력이 3개월이 넘어야 됩니다. 3개월이 안 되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신용점수가 595점 이상이어야 됩니다. 즉 신용점수가 595에서 1000점 사이여야 된다라고 하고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고요. 최근 1년 이내에 서울신용보증재단의 상품을 이용해서 잔액이 남아있는 기업, 그리고 재보증 제한에 있는 기업들은 지원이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거나 한 번도 안 받아보신 분들은 당연히 지원이 될 거고 1년을 초과한 분들도 지원이 가능하겠다 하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자금은 아무래도 금리가 많이 좋기 때문에 지원 자금이 소진될 때까지 지원을 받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해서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모바일 앱으로 그냥 서류 없이 신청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그래서 신한하나 우리 국민에서 여러분들이 이 모바일 앱을 통해서 신한은행, 하나은행, 우리은행, 국민은행 해서 여러분들이 모바일 앱을 통해서 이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, 그리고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 법인 사업자라던가 공동대표가 있는 기업이라던가 7천만 원을 초과한다든지 1년 미만 사업자, 요 4개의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하실 수가 없습니다. 이런 경우는 직접 지점에 방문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이자 보전도 되면서 어떻게 보면 대출도 최대 1억까지 많이 지원하는 상품인 만큼 여러분들이 잘 도전하셔서 좋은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이 신청 링크는 저희 유튜브 본문과 댓글에 남겨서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자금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스타트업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. 더욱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창업자금연구소를 확인해주세요.